예, 날라농부입니다. 아, 많이 얘기해서 많이들 알고 있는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이 관수시설을 어떻게 하느냐고 자꾸 물어보신 분들 많아가지고, 자, 관수시설이 가장 먼저 범배관이죠. 범배관. 지금 여기 묻혀 있는데, 범배관은 항상 이제 아래쪽에서, 아래쪽에서 올라오게끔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예, 아래쪽에서 올라와서 어, 이렇게 뻗어야 됩니다. 예, 밭으로 이렇게 뻗어야 됩니다. 예, 이렇게 뻗고, 지금 저는 이제 요 위에, 저는 요, 여기 한 일 점 일 점 한 칠, 일 미터 칠십 정도 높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 높이 안 하셔도 되는데, 뭐 높으면 더 좋고요. 밑으로 지나갈 때, 밑으로 지나갈 때 안 걸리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높였습니다. 저게 안 걸리게 하려고. 예, 그러고는 이제 이렇게 밑에가 이제 스프링클러입니다. 스프링클러. 스프링클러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예, 스프링클러를 저는 한 권해 드립니다. 스프링클러를. 예. 보통 이제 보시면은 점적관수를 깔겠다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래쪽에 밑으로 이제 두 줄 정도 점적관수를 깔겠다는 분들이 있는데, 초기에는 점적관수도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예. 초기에는 점적관수도 크게 문제 안 되지만은, 이게 나이를 먹고 나무가 커지면 커질수록 스프링클러로 저 옆에까지, 요 옆에까지 전부 나가야 좋습니다. 열매가 열릴 때쯤에는. 그래서 지금은 아마 점적관수 하지 말고 스프링클러를 권한다고 하-, 많은 분들이 다 그럴 거예요. 옛날 점적관수 권했던 분들도 나무가 커보니까 이제 아이들아 해가지고 이제 스프링클러를 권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원래 처음부터 스프링클러를 했었고, 저는 스프링클러가 더 낫다고 자꾸 이제 그런 이유가, 나무가 커보면은, 예, 저 멀리까지 뿌리가 가는데 여기만 점적관수 해가지고 절대 안 됩니다. 나무 주변에만 점적관수를 떨어지고 요 멀리 안 가면은, 멀리 안 가면은 아주 곤란한 일이 생깁니다. 예, 그래서, 어, 열매 있을 때는 되도록 멀리 가기 때문에, 예, 되도록이면은, 어, 관수를 스프링클러를 해라. 예, 저는 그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이 나무하고 저 나무하고 사이에 파이프가 있습니다. 파이프를 박을 때는 제발 나무 옆에다 박지 마세요. 나무 옆에다. 나무 옆에다가 보통 이제 여기다가 바짝 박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나중에 이게 나중 되면은 아주 지랄입니다. 이게 지금 막 열받아가지고, 파이프가 열받아가지고 다 나무가, 아, 아작이 나는 경우가 많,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어, 파이프는 예, 나무하고 나무 사이에 박고, 예, 어, 관수는 스프링클러로, 예, 스프링클러로 달아라. 높이는 본인, 본인 마음입니다. 예, 바닥에다 뭐 하셔도 되고 건너가면 되니까 발로. 예, 저는 이제 이렇게 높이 했습니다만은 높이는 어, 본인이 판단해 갖고 본인이 판단해서 어, 낮게 하려면 낮게 하고 높게 하려면 높게 하고, 예, 이런 형태로 하시면은 어, 관수 라인 문제는 크게 문제되지 않을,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통 처음에 심을 때는 이 점적 관수를 많이 합니다. 예. 근데 처음에 지나고 나면 나중에는 이게 좀 불편하죠. 그리고 어, 예측이질 할 때도 아주 지랄이고, 예측이질 할 때 저는 예측이질 나무 옆에요. 나무 주변에는 다 풀약합니다. 이제 또 내일이나 풀약을 또 해야 되겠네요. 예. 저는 이제 바스타나 나중에 한번 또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무 주변에 풀약하는 거 바스타나 바로바로 그것만 저는 씁니다. 예. 그래서 나무하고 나무 사이에 파이프를 박고 어, 스프링클러로 설치해라. 예. 이게 오늘 얘기했습니다. 예. 이상 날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